뭐야?
가자.
고고.
가자. 야.
아, 이거.
좀 버벅거리냐.
반짝반짝.
반짝반짝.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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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
역습.
밑으로.
안돼. 아가.
우리 골대가 어디야?
뒤로 보내야 돼. 뒤로 보내야 돼. 뒤로.
너 알아.
좋아.
아, 이거 발레리 개잘했는데 이거 메시. 안돼.
좋아.
아!
끊기냐.
앞에 빨리 위성 위성 위성이 위성. <laughs>
고고고고고. 안돼 이런 바보 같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안돼.
막아.
잭슨을 누가 누구야?
어시스트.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어떻게 됨?
스페이스 누르고 있으면 구려져.
안돼. 고고고고 골.
강제로 넣어.
막아 막아 막아. 좋아.
안돼. 이런.
뚫렸어 뚫렸어.
밑으로 차 밑으로.
아니야.
야이 뭐하지? 아, 나 왜 이래 렉 걸리냐.
왜 렉이 걸리냐 진짜.
안돼.
오케이.
예.
아니야 밀어도.
아.
예. 위성 위성.
파슈. 그래 그래.
일로 온다.
팀원이 막고 있어.
아차.
안돼 이쪽으로 빨리 패스해줘. 좋아.
안돼 안돼.
야! 내가 수비수를.
나에게서 우선권이 없다. 아!
잭슨!
젠장. 아!
쓰잘데기 없는 남성은 뭐지?
찰 때마다 함성 지름.
그만둬.
아!
야.
좋아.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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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이속이 느려지는구나.
아자. 아, 이거.
아. 좋아.
네, 역전했어.
야, 게다가 이 플레이어들이 쓸데없이 관성을 가지고 있다.
돼.
오 예.
아, 뭐야 이게.
X도 되네 이제 보니까.
이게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슛.
오, 좋아.
야.
별가님 존나 마지막에 졸라 개잘하신다.
안돼.
오. 오. 안돼.
신의 한 수.
슛.
저게 뭐 하는 거야?
연타 싸움이야 존나 빠사.
빠사. 아. 아.
마치 초딩 축구를 보는 것 같다.
<laughs> 공에 다 날라붙어.
슛. 슛. 짱거리 슛.
<laughs> 그런 게 없어.
패스.
더러워.
야, 아,
어?
이봐요!
자책골 기회였어.
플레이어 발로 못 참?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좋아.
제발 우리 팀들! <laughs> 제발 막지 마요.
야, 나 페널티가 없어. 그냥 공에 다 가 그냥.
공 앞에 있어.
좋아. 좋아. 위로 패스해줘. 뭐 하는 거야?
빙글빙글. 그러다 공을 뺏기고.
아!
공 잡고 있는 건 없어?
없다네요.
없어, 그거.
예, 팀원이 자꾸 차는 공을 막아.
아자! 아!
별가님 슛!
오!
오, 슛! 슛!
가라 슛. 왜 우리 팀이 저렇게 맨날 합체가 돼버리는 걸까?
오! 아자!
가요, 가, 가.
야,
오, 아!
아, 미친.
야, 골키퍼 선방 보는 줄 알았어.
야, 별관.
슈퍼 세이브.
3개 이상 누르면은 킥이 안 돼. 대각선으로 이동하면서 슛을 못 날려.
야, 왜 우리 팀 공격하면 맨날 저 골 나냐?
시간이 촉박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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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기 팀들끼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앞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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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찬스야, 이거! 아!
포지셔닝.
야, 빨리!
<laughs> 이거 반동이 있어.
관성의 법칙. <laughs> 운동하는 생물체는 계속 운동한다.
그대 이상
야,
카일로 들어왔어.
이기는 법.
뭐야?
합치?
어떻게 된 거야?
모두의 승리.
장난이 다 블루가 됐잖아.
야, 여기 패스를 못해.
이게 전통이야. 이게 전통이야.
뭔 소리야? 뭐가 전통이라는 거야?
결계인가?
<laughs>
가라, Bumseok이.
뭐야? 장난해? 이런 미친.
빨리 차.
번쩍번쩍.
반짝반짝 세레머니. <laughs> 뚫어봐라.
내가 여기 이 공을 치는 순간 지옥이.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라.
씨.
빨리 차.
기다려봐.
이리를 쓰면 내 패배가 될 뿐이다.
<laughs> 뚫어버려.
재밌겨?
뚫어버려. 끝내버려. <laughs> 예. Blue is victorious.
말도 안 되는.
반짝반짝.
오토, 오토.
어?
이거 어디 갔나?
완전히.
혼자 남은 자. <laughs>